오늘의 캐스트 박건욱.
건욱이 왔습니다. 짜잔.
일단 준비한 중국어 인사 한번 해볼까요?
준비한 중국어 인사요?
그럼 먼저 알려드릴게요.
아, 할 수 있어요.
오, 기대.
你好,你好,我是 박건욱.
오, 박건욱 맞아. 근데 중국어 이름 발음 알고 싶어요?
네.
朴前玉.
我是朴全玉。
朴前玉。
朴全玉。
예! 한 번 더, 한 번 더.
<laughs> 你好,我是朴全玉。
예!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朴全玉예요.
일단 건욱한테 저희 중국 제로즈가 건욱한테 궁금한 거 많이 있어요. 일단 건욱이 매일 꼭 하는 일이 뭐예요?
하는 일은 일단 매튜 형을 안아야 돼요. 왜냐면은 요즘에 습관처럼
습관처럼.
<laughs> 이제 매튜 형이 이제 막 안기거든요. 그러면 매튜 형이 이렇게 조그마다 보니까 제 여기 이렇게 쏙 들어와요. 그러면은 이제 귀엽더라고요.
아, 뭔지 알 것 같아.
뭔가 따뜻하기도 하고. 그래서 매튜 형을 좀 자주 안아주는 것 같아요.
난 몇 번 본 것 같아.
그죠? 하오 형도 안아줘요?
회사, 난 내가 안아줄게.
오케이.
회사 엘리베이터에서. 둘이 엄청 sweet해요.
<laughs> 그럼 좀 이상해지는데?
아니, 내가 옆에서 살짝 부끄러웠어, 사실.
<laughs> 맞아요.
최근에 배운 중국어 있어.
朴全玉.
<laughs>
<laughs> 가장 최근에 배웠죠.
그럼 그거 도전 한번 해볼까? 우리 딸기게임 하면서 너가朴前玉하고 나는 장하오.
오케이.
자기소개 시작.
소개하자.
나는 장하오.
나는朴全玉.
<laughs>朴前玉 네.
파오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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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오친. 장하오 셋.
장하오, 장하오, 장하오.朴前玉 하나.
파오친 위. 장하오 둘.
장하오, 장하오.朴前玉 셋.
아!
<laughs> 오, 재밌다 이거.
괜찮았죠? 발음도 아주 정확하게 했다고요.
너무 똑똑해.
아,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. 한국에서 아이스티라고 하는데 중국에서 冰红茶?
빙홍차.
아, 冰红茶.
맞아.
리키가 자주 먹더라고요. 冰红茶.
근데 빙홍차 한국 분들 다 거의 다 알잖아. 뭐 요즘에 마라탕 유행해서.
맞아. 마라탕 집에서 冰红茶를 많이 팔더라고요. 그래서 알았어요.
그거 사실 내가 어렸을 때 자주 먹었던 음료수인데 커지면서 그거 안 마셔요.
冰红茶 안 마셔요? 형은 뭐 마셔요?
안 마셔요. 그냥 차.
차?
아,
맞아. 근데 하오 형 숙소에서 차 많이 마셔요.
보이차?
보리차. 보리차.
보리차 말고 보이차.
보이차? 보이차. 보이차. 아, 최근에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를 보잖아요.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는 중국어로 뭐예요?
街头女战士， street는 街头，우먼 파이터는 女战士。
街头女战士. 누가 우승할지 진짜 궁금해요.
궁금한 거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 더 있어요.
건욱은 항상 왜 앞머리 계속 내리는 상태예요?
왜 내린 상태냐고요?
항상 뭐 이런 거 요즘에 자주 안 하잖아.
아, 그게 조금 무대 할 때는 조금 많이 넘기는데 이런 내추럴한 촬영을 할 때는 조금 덮는 것 같아요. 이미지 차이를 좀 줄까 해봐서.
오, 반전 매력 보여주고 싶어서.
그쵸. 요즘에 요런 약간 곱슬곱슬한 머리를 많이 안 해가지고 오랜만에 했어요.
나는 개인적으로 귀여운 박건욱 더 좋아해서 뭐 제로즈게도 나에게도 애교 한번 한 번씩 하나씩 보여줘.
애교요? 중국어 애교를 할게요. 그러면 어떤 거 있을까요?
중국어 多多爱我哦，
多多爱我哦，
多多爱我哦。
多多爱我
이렇게.
多多爱我。
오, 맞아 맞아 맞아.
잘했어요? 이렇게 하는 거예요?
나한테도 한번 해줘. 아, 다른 거.
형한테요?
哥哥
哥哥抱我，哥哥抱我。
抱我。
<laughs>
아! 그래, 그거 마무리 인사해줘.
오케이, 마무리 인사.
하나, 둘, 셋.
까먹었어.
下次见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下次见。
下次见。
好好好时光。